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백의 신탁 신레전드 10.0 업데이트 새로 나온 스테이지죠. 이것도 물음표 3개인가? 그렇네. 이거 컨셉인가봐요. 자, 물음표 3개 다시 깨보도록 하죠. 일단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첫 번째 스테이지도 그렇고 두 번째 스테이지도 그렇고 뭔가 튀어나왔거든요. 일단 막아놓고, 설마 정 두들겨서 나오는 스테이지는 아니겠지. 이런 게 튀어나오는구나. 얘 발이 빠르든가 느리든가. 상당히 느린 게 아니라 공격하고 나면은 그게 있는 거죠. delay가. 그럼 파동 막아놓고 그냥 원범으로 패면 되는 거 아니야? 마지막 물음표가 뭔지 모르니까 일단 두고 봅시다. 파동 무시. 아, 좀비가 나오네. 마지막 캐릭터 뭔지 봐버렸고, 저 좀비는 뭐였지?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죠? 그냥 엄청 세네. 그냥 아무것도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나가 버렸어. 이제 뭘로 막지? 아이고, 여기다가 대포를 써버리니? 춘희는 가셨고요. 또 얘가 가서 막아줘야 되나? 발빠른 애들이 아주 큰 활약을 하는 그런 스테이지 느낌적 느낌이 있네요. 얘는 되게 오래 있다 자라나네? 근데 막을 애가 없다? 너라도 나가봐. 아유야! 망하는 방법도 가지가지다. 근데 이거 앞에 고기 필요 없는데? 자, 요 백의 신탁 마지막에 달타냥이 앞에서 맞고 버티는 걸 보고 착안을 해서 달타냥을 위한 판을 만들어주자. 이렇게 해서 달타냥이 오쳐서 앞에서 다 때려잡고, 혹시 좀비가 문제가 생기면 아래는 순수 좀비 대항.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자, 달타냥 하이퍼 캐리 가자. 아이고, 뒤로 가면 어떡해. 하이퍼 캐리 가라고 뒤로 가지 말고. 자, 일단 앞에 잘 막아놓으면 될 것 같고, 발빠른 애를 안 데려왔네? 맨 처음에 막아놓으려를 생각을 못했다. 그리고 달타냥이 뛰면 되겠죠, 그냥? 아닌가? 얘도 파동 공격이 있지만 일반 공격도 있어서 달타냥 혼자선 안 되나? 그걸 잘 모르겠네. 그럼 발빠른 고기 하나는 계속 꺼내줘야 되는 건가? 잘 모르겠고요. 고기 하나씩 꺼내줍시다. 모르겠으니까. 알면 상관없는데 모르잖아.
파동은 내가 막을 수 있는데 일반 공격은 어떻게 되냐 매우 궁금하다. 자, 초댐으로 녹여. 어우, 얘 한 방에 죽네. 개이득이죠? 일단 개이득이시고, 얘도 파동 무신데 가서 팰까? 아니, 그냥 원범으로 패, 원범으로. 오던 뭐, 얘도 좀비네? 한 대씩 때려주면은 상당한 이득 아닙니까? 때려줄 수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들어가셨고, 얘가 얘한테 한 방에 죽더라. 얘한테도 당연히 한 방에 죽겠죠, 그럼. 죽네. 완전히 버틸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네요. 약하니까 얘한테 맞기 시작하면 얘 오래 살지 못하겠죠? 당연히. 아, 달타냥을 위한 달타냥에 의한 달타냥판을 만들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잘 못 버티네. 뭐 다 죽었고요. 우리 편이고 적군이고 가리지 않고 되게, 되게 평등하고 좋다. 얘가 제일 좀비 딜에 확실하겠네. 아, 얘는 파동 무시가 없어가지고 금방 터질 텐데. 이거 달타냥을 내보냈어야 되는데 달타냥판에서 뭐하는 짓이야? 혹시 교수님 앞에서 때릴 수 있나? 야, 극댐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패는데 이걸 견딜 수 있다니 대단한 대단한 샌드백이다 진짜. 결국은 죽었네. 자, 결국은 가셨고요. 얘네들도 다 가시겠고요. 아, 이게 평타가 세네. 달타냥이 평타 맞고 죽은 것 같아요. 앞에 고기가 있어야 된다. 발빠른 고기 하나 데려왔어야 된다. 일단 개망했고요. 죽어버리잖아. 너무 안일했다. 누구라도 대신 앞에서 막아줄 그런 친구가 있어야 되는데. 너네 좀 나와봐. 지금 분위기 안 좋아. 아이고, 얘는 공격 때문에 안 되네? 야마토 폭신만이 오히려 유일하게 해결이 가능한 그런 친구였는데 의외로? 아, 발빠른 고기를 안 가져와서 요거 잡는데 오래 걸리겠네. 오늘도 후렴이 깁니다. 재밌게 깨보려다가 달타냥 앞에서 대신 맞아줄 파동 무시 고기 같은 걸 하나 가져왔으면 달타냥이 앞에서 신나게 딜했을 텐데, 근데 그거와 관계없이 얘네가 딜을 엄청 해가지고 죽여버렸거든요. 저번에 쇼케이스 한다고 쇼했었는데 사실 이 판이 쇼케이스 하는 판이네. 프랑켄슈타인 좀비의 파괴력을, 그 말도 안 되는 맷집을 가진 친구를 죽이는 걸 보여드렸죠.
요거는 뭐 다 죽는 거고, 얘가 평타를 맞으면 곤란하던데, 평타 맞으면 얼마나 센지 죽어버려. 얘는 못 때리고 야마토 폭신만 때리는 거 보셨죠? 갓캐리니까. 선들이 워낙 짧아가지고 갓캐 맞습니다. 파동 무시 있는 애 나가야지 안되겠다. 파동 무시 고기 하나만 데리고 왔으면 달타냥이 쌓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을 텐데, 타이밍 안 좋게 걸린 오리는 아직하셨고, 아이고, 죽였네? 달타냥이 이번에 죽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죽여버렸고, 요거 죽겠죠? 아이고, 그러니까 공격 타이밍이 딱 맞네? 아, 그래서 한 번에 히트백만 되면은 죽일 수도 있겠구나. 뭐 그런 찬스는 안 나올 것 같고요. 하여튼 후렴이 길었다. 야마토 폭신이 의외로가 아니라 상당히 쓸만하다는 거 알았고, 요 프랑켄슈타인 베어도 예상대로 저번보다 오히려 이번에도 하드 캐리한 것 같아요. 앞에 있는 놈 금방 녹여버렸죠. 아, 이게 달타냥을 위한 판이었는데 달타냥이 별로 빛나지 않았어. 어쨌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